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사 장 삼십사 절부터 마지막 사십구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모세와 아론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고핫 자손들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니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 곧 그 종족대로 계수된 자가 이천칠백오십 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고핫인의 모든 종족 중 계수된 자이니라. 게르손 자손 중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 봉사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라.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이천육백삼십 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게르손 자손의 모든 종족 중 계수된 자니라. 므라리 자손의 종족 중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라. 그 종족을 따라 계수된 자는 삼천이백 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므라리 자손들의 종족 중 계수된 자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레위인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다 계수하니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 봉사와 매는 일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 곧 그 계수된 자는 팔천오백팔십 명이라. 그들이 할 일과 짐을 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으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말씀의 제목은 레위인의 인구조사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레위 자손 가운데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봉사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을 조사한 결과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두 팔천오백팔십 명이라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성막을 위해 쓰임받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라 하더라도 그들 모두가 힘을 합쳐 주님의 성막이 아름답게 세워진다는 것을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직분과 사명을 통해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거룩하고 복되게 세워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직분과 사명을 주님 안에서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복된 사명을 감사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중한 믿음의 공동체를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신 직분과 사명을 기뻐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세우는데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